자, 첫 번째 단어 보면 astronaut라는 단어 나오죠, 그죠?
네.
우리말로 예, 우주비행사 이 뜻입니다. 이 영어에서 astro 이게 별을 뜻해. Astro 이렇게 시작하는 단어는 전부 다 별을 뜻합니다. 별. 그래서 astronaut 이렇게 적으면 네, 맞아, 우주 비행사고요. Astro 다음에 nomer 이렇게 적으면 이건 천문학자예요. 천문학자. 이렇게 단어 정리해 준 거에 보면 우주 비행사하고 천문학자 이렇게 기록해놨을 거거든. 두 개 구분하면 좋아. 알겠죠? 천문학자, 우주비행사. 그죠? Octonaut이라는 말 들어봤죠? Octonaut 캐릭터. Octo 걔가 문어를 뜻하고요. Astronaut의 naut가 비행사야. 그러니까 문어인데 우주비행사 이렇게 보면 돼. 그게 octonaut.
그럼 해저에서 이제 바다 같은 데서.
그치. 뭐 다니고 우주 같은 데 다니고 막 그런 naut는 좌우지간 뭔가를 조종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when이 언제가 아니라 여기서는 맞아, 뭐뭐 할 때 이 뜻이니까, 그죠? 우주비행사가 need to부정사입니다. 우리 need가 해야 한다, 필요하다라는 단어인데 요게 이렇게 to 동사 원형을 만나면 요 동사를 할 필요가 있다. 즉 해야 한다 이 뜻이에요. 주어는 동사를 해야 한다. 근데 need 다음에는 이렇게 to부정사만 쓰는 게 아니라 동사에 ing 붙인 흔히 말하는 뭐도 쓸 수 있어? 동명사도 쓸 수 있어. 자, 이때는 해야 한다가 아니라 되어야 한다 이 뜻이에요. 되어야 한다. 그럼 두 구문의 차이는 뭐냐? to부정사는 맞아, 말 그대로 앞에 있는 주어가 요 행위를 스스로 하는 능동의 개념에 해야 한다라는 뜻이라면 이 ing가 붙은 동명사는 주어가 하는 게 아니라 당하는 수동의 개념으로 뭐 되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repair라는 단어가 있어요. repair가 무슨 뜻이죠? repair? 뭔가 고장난 거를 고치다, 수리하다 이 뜻이죠.
네.
그럼 앞에 어떤 아저씨가 그지, 고장난 the radio, 라디오를 고쳐야 하는 상황이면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He 뭐뭐 해야 한다라는 need에 s 붙여서 needs 그렇지.
To.
To repair the radio 이렇게 쓰면 돼. 그지? 근데 주어가 이번에는 그가 아니라 예를 들어 the radio 이렇게 썼다. 라디오의 입장에서 수리되어야 한다라고 표현할 때는 이번엔 어떻게 쓰는 거야? The radio Needs 다음에 to 부정사가 아니라 여기다 뭐 붙여야 돼? Ing 붙여서 repairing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그래서 위에 거는 이 남자가 이 repair라는 행위를 해야 한다라는 뜻이라면 아래 거는 라디오가 수리 되어져야 한다, 되어야 한다 이 뜻이에요. 우리 책은 우주비행사가 need to write 뭔가를 써야 할 때 이 뜻이야. On paper니까 어디 위에? 그렇지, 종이 위에 뭔가를 써야 할 때 what do they do? 그들, 즉 우주비행사는 뭘 할까요? 자, in the early는 이른이죠. 이른. Day는 날이잖아, 날. 그럼 이제 합치면 the early days는 이른 날들, 우리말로 하면 초기에 이거야, 초기에. 뒤에 보니까 뭐야? The space program이야. 그러니까 우주 프로그램을 그죠?
초창기.
그렇지. 하던 초창기에, 초기에 그들 astronaut 우주 비행사들은 used pencils. 첫 번째, 연필을 사용해 본 거야. 글을 써야 되니까. 그죠? But 그러나, 그죠? 앞에 붙은 the tips 되게 어려운 단어. 여기 보자. 우리가 tip 그러면 1번 뜻 봉사료 이 뜻입니다. 우리 외래어로 그냥 팁이라고 불리는 거. 우리 외국 여행 가거나 아니면 우리 국내에서도 유명한 호텔이나 식당 이런 데 가면 내가 어느 정도의 서비스에 대한 대가를 정식적으로 지불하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서비스를 제공한, 그죠? 뭐 웨이터나 servant와 같은 사람들에게 봉사료를 조금씩 주죠. 뭐 1,000원도 주고 2,000원도 주고 우리 외국 나가면 1달러, 2달러 이렇게 주잖아. 그 뜻에 팁이 있고요. 자, 두 번째 여기서는 팁이 뭐냐면 끝부분을 뜻해요. 팁이 무슨 뜻?
선생님, 팁이 약간 돈 같은 것도 되잖아요. 돈.
끝부분이란 뜻도 있고요. 끝부분, 그죠? 그 다음에 준영이가 얘기한 것처럼 세 번째는 뭐다? 충고라는 뜻이 있어. 충고. Advice의 뜻이 있어. Advice. 우리 책에서의 팁은 요 끝부분, 연필 끝부분이 되는 거야. 그럼 연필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있고 그 끝부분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tips. 그 끝부분이, 연필의 끝부분이 break, broke. 부서져서 off, 떨어져 나가겠네. 그죠? 저 연필이 요게 연필이라면 요 연필 끝부분이 똑 하고 부러져서 떨어져 나가. 그리고 나서 이제 어떻게? Floated. Float는 둥둥둥 떠다니는 거야. 물 위를 떠다니거나 무중력 상태에서는 공기 중을 막 떠다니겠죠. 그죠? 근데 그 떠다니는 게 어때? Dangerously. 위험하게 떠다니는 거야. 만약 그 뾰족한 게 눈으로 들어가면 우리 눈에 상처를 입히는 것처럼 around the spacecraft. 이게 이제 우주 비행 기 이렇게 되겠네, 그죠? 그래서 그 비행기 around 이곳저곳을 위험하게 떠다니게 되었다 이거야. 그죠? 그럼 이제 연필 못 쓰는 이유 이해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ballpoint pens인데 이 포인트라는 단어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지적하다, 가리키다의 동사 뜻도 있지만 요것도 끝부분이란 뜻이 있지, 끝부분, 그죠? 그러니까 얘는 끝부분이 볼로 되어 있는 펜. 흔히 말해서 ballpoint pens는 줄여서 우리 볼펜 그러지, 볼펜. 자, 볼펜도 didn't work. 요게 work가 우리말로 뭐야? 일하다 이거니까 작동하다 이 뜻이야. 작동을 하지 못해요. 제대로 일을 수행하지 못한다 이거야. 어? Either는 또한 역시 이 뜻이죠? Either는 또한 역시 이 뜻이야. 자, 그럼 또한 역시라는 단어 한번 선생님이랑 어법적으로 구분 한 번만 하고 가자. 자, 우리 또한 역시라는 뜻을 가진 부사는 두 개가 있어. 하나는 too. 또 하나는 지금 얘기한 뭐 either or either. 요 두 개가 있다. 그럼 두 단어의 공통점은 뜻이 같아. 또한 역시야. 그럼 차이점은 뭐냐? 우리 A라는 애가 어떤 문장을 말했는데 B라는 애가 이거랑 똑같은 문장을 말하면 우리 편의상 위에는 A, 밑에는 A 다시라고 해보자. 이때 요 A가 긍정문, 부정문이 아닌 긍정문에 대한 동일한 긍정문으로 대답을 하면 이때는 뭐다? 이렇게 too를 붙이는 거야. 그죠? 예를 들어 I'm hungry. 나 배고파. B라는 친구도 나도 배고파. I'm hungry 다음에 뭐 붙인다고? Too 이렇게 붙이는 거야. 이해되겠어? 자, 근데 A라는 친구가 한 문장 이번에는 긍정이 아니라 윤호야 not이 들어가 있는 문장 무슨 문장? 부정문에 대해 동일한 부정문을 B가 한 번 더 얘기한 거야. 그렇죠? 부정문을 또 얘기할 때는 이때는 too가 아니라 이번엔 뭐 적는다고요? Either or either라는 단어를 이때 붙인다 이거야. 아, either or either는 언제 붙이는 거야? 또한 역시는 같은데 부정에 대한 부정문. 예를 들어 I don't like you. 난 네가 그렇게 좋지 않다. 그 말을 들은 애가 뭐 난 너 좋다 얘기 안 하겠지? 나도 너 임마 싫어. 그때는 I don't like you too가 아니라 뭐 either or either를 붙이는 거야. 개념 이해되겠죠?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 지금 뭐야? 위에 연필이 제대로 작동을 못했지. 볼펜도 우주에서는 또한 역시 제대로 작동을 못한다 보니까 not이 있기 때문에 too가 아니라 뭐 쓴 거야?
Either or either라는 단어로 표현을 한 겁니다. 아, 넘어가도 되겠나요? 자, 그 다음 that's because 밑줄 치시고 요만큼을 끊어서 우리는 뭐라 그래? 그 이유는 이렇게 읽습니다. That's because 그 이유는 뭐뭐 때문이다. 이 뜻을 가진 게 우리 영어로 that's because야. 그 이유는 뭐뭐 때문이다. 자, 그럼 뒤에 있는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이니까 they ballpoint pen, 볼펜은 need 필요로 해요. 어려운 단어네. gravity 우리말로 뭐죠? 중력이라는 걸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거야. 근데 우리 우주 비행기 안에서는 중력 있어 없어? 없으니까 볼펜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 거야. 자, 그럼 중력이라는 게 필요한데 왜 필요하느냐? 우리 to부정사 배워서 알겠지만 to 동사 원형이 무슨 뜻도 있어? 뭐뭐 하기 위해서 중력이라는 게 필요한 거야. 요 개념까지 이해되겠어요? 자, make 동그라미 별표.
네.
자, 우리 make는 선생님이 10번도 더 해준 거야. 자, 다시 한번 어법적인 거지만 중요하니까 해석할 때 꼭 한 번만 더 정리하자. 자, make는 우리 만들다 이 뜻 모르는 친구 없지, 그지? 뒤에 반드시 명사가 하나 나와.
네.
그래서 이 명사가 하나만 나오면 그냥 이 명사를 만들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근데 이런 구조는 거의 없다라고 그랬죠? make 뒤에는 명사가 좀 이따 어법에도 배우겠지만 또 하나의 명사와 같이 올 수도 있고 형용사와 같이 올 수도 있고 또는 사역동사처럼 뭐 동사 원형과 같이 올 수 있겠네. 그지? 그래서 해석을 어떻게 하는 거야? 명사가 나란히 두 개 오면 1번 명사를 뭐로? 2번 명사로 만들어주는 거. 이해돼요? 자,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오면 1번 명사를 이 형용사의 상태로 만들다 이 뜻이야.
네.
응? 자, 동사 원형이 오면 얘가 요 동사 하도록 뭐 하다? 시킨다. 우리말로 이걸 무슨 동사라고 배웠어?
사역.
사역동사 이렇게 배웠잖아. 이게 이제 그렇지, 이게 동작이 되겠네.
Let make have.
그죠? 내 말 이해되겠죠? 그러니까 뭐가 make 뒤에 명사 뭐 잉크가 flow라는 게 이게 흐르다 이거야. 흐르다. 아, 즉 어디 위를? onto the paper 맞아. 종이 위를. 그러니까 잉크가 종이 위로 흘러가도록 만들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다? 중력이 필요해. 근데 우리 우주에서는 뭐가 없으니까, 지현아, 중력이 없으니까 볼펜 속에 잉크가 제대로 흘러 안 흘러?
흐르지 않아서 못 썼다. 그 얘기를 얘기한 겁니다. 자, 그런데 1965년에 자, 어떤 남자가 있어. A man. 자, named에 동그라미 치시고요. 자, name이라는 단어는 동사로는 무슨 뜻? 누구누구를 누구누구라 부르다, 이름을 부르다 라는 뜻이 있어. 응? 자, 명사로는 당연히 무슨 뜻이 있어? 이름이란 뜻이 있고요. 그지? 그래서 만일 혹시 name에다가 ed를 붙인 이렇게 named 다음에 어떤 명사가 나오면 요거 뭐라고 해석해? 요만큼을 요 명사라고 불리는 앞에 있는 명사 이렇게 보면 돼. 근데 앞에 나오니까 이걸 1번, 요걸 2번이라 하면 뭐라고 해석해? 2번 명사라고 불리는 1번 명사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책에서는 지금 뭐야? 폴 피셔라는 게 그치나 2번 명사죠? 요 폴 피셔라고 불리는 한 남자가 invented 발명을 합니다. A pen 어떤 펜을. 자, 앞에 명사 a pen 나왔어, 그지? 그리고 that이라는 단어 명사 다음에 나온 that은 우리 무슨 대명사? 관계대명사 이렇게 부르잖아, 그지? 난 지금부터 문장의 구조로 앞에 있는 명사를 보충 설명해 줄 거야, 꾸며줄 거야 이거야. 그러니까 that didn't need gravity to work야. 아, 아까 to work는 배웠지? 작동을 되기 위해서 중력이 필요로 하는데 그 중력을 didn't 필요로 하지 않는 어떤 펜을 발명합니다. 그럼 중력이 필요하지 않은 펜은 거꾸로 말하면 뭐가 돼? 그렇지, 우주에서 쓸 수 있는 펜이 되겠네. 다음 문장 it 그것은 요거 앞에 있는 a pen을 대신한 단어야. 즉 중력이 필요 없는 a pen, 그 펜은 kept, keep kept 보관하고 있었다. 잉크를. 이해돼? In a 어디 안에다가 special 특별한 sealed의 밑줄. 단어가 어려울 거야. 이 SEAL이라는 단어는 동물을 뜻할 때는 바다 표범, 물개 그래도 괜찮아. 바다 표범, 물개. 자, 동사로는 봉하다 이거야. 봉하다. 우리 봉하다 그러면 이 한자 익숙하지 않은 너희들은 좀 어려운데 밀봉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 여러분, 밀봉은 뭔지 알죠? 공기나 액체가 들락날락 못하도록 꽉 닫은 거.
그치? 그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seal에다가 ed를 붙이면 어떻게 된 거야? 그렇지. 밀봉되어진 이거야. 밀봉되어진, 마치 Lock and Lock 같은 데다가 넣어놓은 것처럼. 그래서 특별히 특별한 밀봉이 되어진 컨테이너, 용기, 그러지, 용기. 다른 말로 그릇, 우리 컨테이너 박스라는 거 네모난 큰 상자 본 적 있잖아. 그 그릇 용기에다가 보관하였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겠어요? However, 그러나, but however, 그러나 간혹 가다가 그 잉크가 때때로, sometimes, 가끔씩 때때로, 그죠? leak, 새서 out, 밖으로 빠져나온 거야. 그지? 우리말로 하면 leaked out은 뭐라고? 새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죠? 이 밀봉된 용기 안에다가 잘 보관을 했는데도 잉크가 액체라서 자꾸 새 나가. 그러면 잉크를 어떻게 만들면 새 나가지 않을까? 고체로 만들면 되겠죠? 그거를 자, 봐봐. 액체가, 그죠? 이렇게 고체가 되는 현상을 우리 영어에서는 형용사로 뭐라고 하냐면 걸쭉해진다라는 표현에 thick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뭘 쓴다고요? Thick. 요거 원래 thick 하면 무슨 뜻으로 외웠어? 단어 외울 때 책이나 이런 거 두께가 두꺼운 이렇게 외운 적 있죠?
짧은.
반대말로 우리 피자 중에 얇은 피자를 무슨 피자라 그래?
Thin 아.
Thin 피자 할 때 thin이 반대말이고, 근데 이게 그런 뜻도 있지만 농도가 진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유가, 그지? 요플레처럼 되게 되는 현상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Thick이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thick, 우리나라 말로는 걸쭉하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to solve this problem, solve는 해결하다니까 to가 붙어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 문제가 뭐야? 이 글의 이 문제, 이 문제가 뭐야? 잉크가 자꾸 leak out, 밖으로 새어나온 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 그는 이번에 또 봐봐. Make, 자, 이번엔 the ink 명사를, 그죠? 이번에는 thick의 비교급 er 형용사한 상태로 만들어줬다 이거죠. 더 걸쭉하게 만든 거야. 아무래도 걸쭉해지면 잘 안 새어나가지, 그치? 예. This 이것은, 자, 이것이 뭐죠? 별표 치고요. 이것은 뭐야?
잉크, 액체 잉크를 좀 더 걸쭉하게 만든 점. 자, 이것이 allow 명사 to부정사야. allow 가능케 해주었다. 뭐? The pen, 그 펜이 to부정사 뭐? 사용해, 사용돼. To use야, to be used야? To be used, 사용되는 걸 가능케 해줬다 이거죠. 어디에서? In space, 우주하고 또 even 심지어 underwater니까 어디에서도?
심해.
그렇지, 바다 속에서도. 그렇지. Underwater, 물 속에서도. 그지? 자, after 뭐뭐한 후에 접속사 주어 나사가 start ing 뭐뭐 하는 걸 시작했다 이거죠? 그 펜을 사용하기 시작한 이후에 피셔는 다름 아닌 누구는 피셔는 아까 명사 name은 이름을 붙였다 그랬죠? 1번 명사 그것을, 자, 2번 명사 우주 펜, The Space Pen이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이해되겠죠? 자, it 그 우주 펜이라는 그 펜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has been used 수동태야. 사용되어지고 있죠? 그죠? 사용되어지고 있어. In many 많은 space missions 우주 임무에서. 그죠? 근데 now 지금은 it can be 사용되어질 수 있어요. 그 펜이. 뒤에 보니까 purchase라는 게 이제 구매하다니까 구매되어질 수 있답니다. By anyone 뭐 누군가에 의해서도. 즉 누구나 그 펜을 뭐 할 수 있다? Purchase. Purchase가 무슨 뜻?
구매.
그렇지. 살 수 있다. 구매될 수 있다. 구매할 수 있다. 이거. 이해되겠죠? 자, 밑에 문제 얼른 다시 한번 정리하세요. 틀린 것 같은 사람. 자, 정답은 1번. 일치하는 거야, 일치하지 않는 거야? 일치하는 걸 고르는 거죠? 자, 몇 번이 일치해요?
3번.
네, 3번만 일치하죠. 그죠? 자, 1번 우주비행사들은 과거에 연필 사용을 했는데 좋아하거나 더 선호하거나 그러진 않았어. 왜? 팁 끝부분이 떨어져 나가서 위험하게 떠돌아다녔으니까. 그죠? 자, 2번 피셔는 잉크가 새지 않는 특수 용기를 발명했나?
그렇진 않지. 암만 특수 용기를 발명했어도 여기에서 잉크가 새서 그 잉크를 어떻게 만든 것 뿐이야? Thicker, 더 걸쭉하게 만든 거잖아. 그지? 자, 세 번째, 수중에서도 사용 가능하다. 아까 underwater 기억나죠? 자, 네 번째, 나사는 피셔의 펜을 space pen이라고 이름 붙였다 그랬는데 이름 붙인 사람은 발명가 피셔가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야. 자, 마지막 space pen은 우주 비행사들만 사용이 가능한 게 아니라 이제 anyone, 누군가도 could be purchased, 구매될 수 있는, 즉 누군가나 사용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죠. 자, 2번 서술형. 우주 비행사들이 우주에서 펜을 사용하지 못한 이유가 뭐였죠?
잉크가.
그렇지. 볼펜의 잉크가 종이 위로 흐르게 하려면 뭐가 필요했어? 중력이 필요했는데 우주에는 무중력 상태니까 사용을 못하게 된 거죠. 개념 이해되겠죠? 자, 단어 정리까지 해서 1번 1, 2분 줄 테니까 마무리하세요.